요새 취업이 제일 큰 고민인 것 같아요.
직무 관련해서
어디 회사에 취직해야 될지가 제일 큰 문제. 청년들이 같이 정보를 공유하고 같이 알아갈 수 있는 공간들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11월 7일 부산 벡스코 전시장에서 3일간 산학협력 EXPO가 개최되었다. 교육부와 부산시가 공동으로 주최하고 한국연구재단이 주관한 2018 산학협력 EXPO는 세상을 움직이는 산학협력을 슬로건으로 내걸고 총 418개 기관이 참여하였고 983개 부스가 마련되었다. 이번에는 산업연계 인력 양성, 대학 기술 이전, 지역사회 연계 협력, 창업 등 다양한 산학협력의 주제를 다루었다.
바로 참조할 수가 있습니다.
기업 열정이 있고 기본 인성이 있고 태도가 있고 뭔가 하나 더.
훌륭한 인재와 현직 기업 인사 담당자가 직접 만나 맞춤형 컨설팅을 제공하는 링크루트 프로그램이 준비되었고, 또한 우수 시제품에 직접 투자하고 제품을 받아볼 수 있는 기회인 링크라우드도 함께 진행되었다. 올해 행사에는 학생의 참여와 소통에 중점을 둔 릴레이 소통 강좌와 산학협력의 우수 성과들이 모여 청소년들에게 새로운 기회를 제공하는 진로체험 프로그램이 준비되었다.
아니 어떻게 기자가 되고 PD가 되고 아나운서가 돼야 돼.
일단 다양한 학교들 많이 봐서 재밌었고 또 체험 부스도 많아서 좀 많이 느꼈던 것 같아요.
힘든 것보다 즐거운 게 커서 이번 벡스코에 참가를 잘한 것 같아서 네, 뜻깊은 경험이 될 것 같아요. <laughs>
이번 벡스코 전시에 참여함으로써 정말 많은 걸 느낄 수 있었고 무엇보다 학생들과 여러 힘을 합쳐 만들어 나가는 과정이 정말 뿌듯했습니다.
즐겨주셔서 정말 뜻깊었던 엑스포가 됐던 것 같습니다.
세상을 움직이는 세상을 움직이는 세상을 움직이는
세상을 움직이는 세상을 움직이는 2018 2018
2018
2018 산학협력
산학협력 산학협력 산학협력 EXPO EXPO
EXPO EXPO 팀.
내년에도 더 멋진 산학협력 EXPO를 기대합니다.